안녕하세요. 동행자님들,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. 오늘은 글로벌 리튬과 차이나 전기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. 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또 요청해 주신 분들이 몇 분이 계셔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그동안 TQQQ 얘기 정말 많이 드렸죠. 몇 개월 동안. 앞으로는 다른 차이나 전기차나 뭐 글로벌 리튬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, 제가 주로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 골고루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즘 좀 난리예요. 음, 너무나도 떨어지고 있고, 그래서 일단 차이나 전기차는요, 일 개월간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삼 개월간 수익률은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, 그리고 최근 육 개월간 수익률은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최근 일 년간 수익률은 영 점 육팔 퍼센트예요. 다 마이너스가 지금 되고 있죠. 그리고 글로벌 리튬 같은 경우는 일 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, 그리고 삼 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, 그리고 육 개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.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일단 앞으로 뭐 오를 것이다, 앞으로 좀 어렵다, 뭐 많은 전문가들의 말씀이 있으세요. 그렇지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전문가 이런 걸 다 떠나서 내가 왜 이 주식에 투자를 하는지에 대해서 확고한 그런 생각이 있으셔야 되거든요. 크게는 앞으로는 전기차 세상이다 그러시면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만약에 차이나 전기차는 중국 기업 이십 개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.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 이런 그 제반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건데, 그리고 또 글로벌 리튬 같은 경우는 또 중국 기업이 한 오십 퍼센트가 되고 미국 기업이 한 이십 퍼센트, 또 한국 기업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그럴 때 앞으로는 전기차 세상이 올 거다, 이 차 전지 쪽이 굉장히 대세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만약에 중국 기업에 대한 좀 염려가 있다 그러시면 차이나 전기차보다는 글로벌 리튬이 낫겠죠. 그런데 글로벌 리튬도 이제 중국 기업이 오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나는 그것도 불안하다. 그럴 때는 국내 이 차 전지 이티에프들이 많이 있어요. TIGER 이 차 전지 테마, 그리고 코덱스 이 차 전지 산업, TIGER 케이알엑스 이 차 전지, K 뉴딜, 이렇게 세 개 이티에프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쪽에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런 확고한 믿음을 갖지 않고 어떤 기사나 전문가 분들의 말에 왔다 갔다 내 마음이 너무나도 흔들리게 되면요, 투자를 오랫동안 못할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. 그래서 이 차 전지와 전기차의 장기 성장성을 뒷받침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, 전 세계가 한 마음으로 친환경 정책에 동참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매연이 나오는 그런 내연 기관차보다는 이런 전기차로 갈 거라는 건 누구나 예상을 하시는 거거든요. 꼭 전문가 아니어도 그런 상상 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삼척에도 이렇게 징 하고 지나가는 전기차들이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훨씬 적지만 그래도 가끔은 한두 대씩 이렇게 눈에 보이거든요.
앞으로는 그 수요가 훨씬 더 많아지겠죠. 그리고 글로벌 이차전지 시장 전망은 긍정적으로 보, 보고 있습니다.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가 이차전지죠. 그리고 이차전지의 원료가 되는 게 이제 리튬이거든요. 근데 리튬의 수요는 현재 수준의 구 점 삼 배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티큐큐큐를 말씀드릴 때 자주 말씀드렸지만 다른 주식들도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. 목표 금액을 먼저 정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내가 이 이티에프로 얼마를 벌겠다 정하시고 또 주식 수를 한번 정해 보는 겁니다. 내가 이 주식은 몇 개까지 모아 보겠다. 그러면 그 곱하기 주가인데 주가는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. 그렇지만 주식수와 목표 금액은 내가 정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. 내가 그렇게 정할 수 있는 부분만 정하고 주가는 나중에 오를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주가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. 요즘에 기사들이 전부 다요, 중국의 봉쇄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상하이 봉쇄 후폭풍, 부품이 또 바닥났다. 상하이 봉쇄 한 달째 산업 생산 칠 점 오 퍼센트 곤두박질. 미국 금리 엎친 데 중국 봉쇄 덮쳤다. 치솟는 달러의 물가 비상. 뭐 이런 종류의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런데 개중에 중국 배터리 세계로 진격, 씨에이티의 순이익은 엘지 엔솔보다 세 배가 높다. 이렇게 또 좋은 기사가 또 나와 있죠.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 세상이 올 거다 생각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런 전기차나 또 이 차 전지에 투자를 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나 글로벌 리튬 앤 이 차 전지에 투자를 하셔도 저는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또 저도 투자를 하고 있고, 중국 기업에 대한 좀 불안함이 있으신 분들은 국내 이 차 전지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단순하게 가셔야 돼요. 이런저런 말에 휘둘리시면 머리만 아프지 별로 도움이 될 게 없습니다. 물론 뉴스나 또 전문가 분들이 말씀하시는 걸 귀담아 듣고 또 내가 참고해야 될 부분은 참고해야 되겠지만 일희일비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는요, 이렇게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. 이 책을 쓰신 빅터 프랭클이라는 분은 의학 박사시거든요. 철학 박사이기도 하고요. 유대인인데 옛날에 나치 그 강제 수용소에 수감이 되면서 가족들을 또 잃고 이런 가운데 그래도 희망을 갖고 이렇게 사셨던 분이에요. 그러니까 그분의 얘기를 지금 읽, 읽어나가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 좀 좋은 내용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. 내가 어떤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분들은 당연히 열심히 살게 되죠. 내가 왜 주식으로 돈을 벌어야 하는지 목표가 확실하신 분들은 이런 하락장에 당연히 견디십니다. 이럴 때 마음이 흔들리는 분들은 내가 왜 이 주식을 시작하게 됐지라는 그런 물음에서부터 출발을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미소가 오늘 미용을 좀 했습니다. <laughs> 털을 좀 짧게 깎아서 옷을 좀 입혀봤어요.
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이런 시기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많이 올 것 같아요. 그럴 때 싼 구간이니까 더 많이 사서 주식수를 확실하게 채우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많이 애쓰셨어요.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